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헬라어 성경에서 보면 다윗의 시라고 우리 성경에 되어 있는 이 표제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기름 부음 받기 전에 사울을 피해서 지은 시 또는 기름 부음을 받기 전에 지은 시라고 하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사울왕을 피해서 10년 이상 도망다니던 때를 배경으로 지은 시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염두에 두고 시를 살펴야 될 것입니다. 1절부터 6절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내용이고 7절부터 14절은 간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1절에서 계속 강조되고 있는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다윗의 이 상황이 굉장히 정말 사면초가 그 이상의 나이가 어린데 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자신을 도와줄 수 없는, 심지어는 부모가 나를, 가족이 나를 버렸나이다 라고 할 만큼 누구도 자신을 도와줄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을 스스로 결정을 해야만 하는 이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다윗이 지금 이 시를 쓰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1절에서 다윗은 빛과 구원이라고 하는 두 개의 비유를 사용해서 시를 시작합니다. 빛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한 것은 밝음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또 상징적으로 삶의 기쁨이나 거룩함의 완전함이나 진리의 길 또는 승리 등을 상징하기도 하겠죠. 그러나 그냥 그대로 보면 다윗은 지금 쫓김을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대낮에, 환한 대낮에 마음 놓고 활보할 수 없는, 그래서 어둠 가운데 있어야만 하는, 숨어 있어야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 빛이라고 하는 단어를 꺼낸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자신은 이 어둠 가운데 숨어 지내야 되고 밝은 대낮에 마음대로 활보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지만, 그래서 어두움 속에 살아야 하는, 숨어 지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빛이 되셔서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또 나를 안전하게 빛이 나를 비추듯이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그 빛이 결국 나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붙드시기 때문에, 붙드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내용의 말을 쓰고 있습니다. 1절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이 27편에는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다 또는 무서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어쩌면 지금 이 27편이야말로 다윗의 진정한 모습 또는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사무엘상하를 통해서 살펴본 다윗에 의하면 다윗은 적어도 사울을 피해서 쫓겨다닐 때 또는 기름 부음을 받기 전에 진짜 하나님의 사람처럼, 그래서 골리앗 앞에 섰을 때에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고 하는 신앙인의 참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이에요. 어찌 보면 가장 힘들었을, 가장 어려웠을 그때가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짧다면 짧고 또 그렇지 않다라고 할 만한 삶을 살아가면서 과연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고백을 다윗과 같이 어린 나이에 지금 하고 있는 다윗의 고백처럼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나는 한 빛과 구원이 되시는, 그리고 능력의 하나님을 믿기에 나는 조금 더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겠는가, 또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몇 번의 그런 감당하기 버거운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함께 공부했던 신대원 동기였던 친구가, 저는 신학교 다닐 때부터도 이 팀 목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각자 개척교회를 해서 어려움을 겪느니 몇 사람이 함께 모여서 팀 목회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찬양 사역을 잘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는 그 사역을 감당하고, 각기 다 똑같은 사역을 좋아하진 않잖아요. 다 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래서 어차피 개척교회를 각각 교회를 하고 힘들어하는 시간을 보내야 된다면 차라리 그 시간을 같이 협력해서 사역하는 게 좋지 않겠는가? 그러면 처음 시작할 때부터 몇 명의 숫자는 확보가 되잖아요. 가족들이 모이게 되고 하면 적어도 한 열댓 명, 20명 가까이는 모이게 되니까 차라리 그렇게 해서 교회가 성장하면 또 이렇게 분리시키고 각각 교회들을 세워나가면 차라리 그게 더 낫지 않겠는가? 혼자 몇 명 안 되는 사람끼리 계속 6개월, 1년 이렇게 힘겨운 시간을 보낼 것이 아니라 각자 서로 담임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무게감만 없다면 돌아가면서 하면 되지 않겠는가? 11시 예배도 돌아가면서 설교하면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친하게 지내던 동기 목사가 같이 팀 목회를 하자라고 했을 때 같이 기도하자라고 했고, 그게 이제 사실은 문제가 되었어요. 문제가 되어서 제가 상계동 쪽에 사역을 내려놓고 갑자기 이제 의정부로 들어가게 될 때, 그때 이제 거기서 시작을 하자, 거기서부터 시작하자라고 하고, 상가도 알아보고 덜컥 하고 이사를 갔어요. 이사를 갔는데 이 친구가 참 지혜롭지 않은 것이 같이 하자라고 해놓고 그리고 이제 제가 상황이 그때 유학을 갔다 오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월세라도 집을 구해야 되는 입장이었는데, 이 친구가 자기가 기초가 되는 전세 자금을 좀 대주겠다. 그리고 상가를 얻을 수 있는, 월세로 얻을 수 있는 비용은 자기가 감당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너무 확신 있게 이야기하니까 저는 그걸 믿었어요. 믿고 덜컥하고 이사를 갔어요. 아파트 계약을 하고, 그때는 얼마 안 했으니까 의정부기도 하고 계약을 하고 들어갔는데 이 친구가 연락이 끊어진 거예요. 근데 사기를 친 게 아니라 자기가 말한 그 금액이 형제들끼리 묶여 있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를 믿지 못하니까 부모님이 유산으로 물려주면서 형제들 공동 명의로 해놔 버렸어요. 통장을. 나중에 가서 이 친구가 이 형제들한테 이야기하니까 안 된다고 한 거예요. 너는 목회를, 그러니까 단독 목회를 하면 안 돼. 친구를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일은 벌려놓고 수습이 안 되니까 연락을 끊어버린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당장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그 막막한 상황 속에서 누구에게도 의논을 할 수 없었어요. 의논을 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당장 며칠 후에는 집을 그냥 바로 내놨어요. 들어가자마자 얼마 안 돼서 바로 그냥 집을 내놓고 나가겠다고 해놓고 어디로 가냐고요.
혼자가 아닌 가족인데 이삿짐까지 다 풀어놓고 다시 이사를 가야 되잖아요. 제가 혼자라면 좀 속 편하겠어요. 혼자가 아닌 가족들이 있고 이삿짐 센터에서 짐을 다 풀어서 정리 다 한 상태 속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제가 혼자 시간이 꽤 늦은 시간인데 혼자 이게 내려와서 놀이터에서 혼자 하늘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아시죠? 제 지금 절박한 상황을. 제가 뭘 어떻게 결정하면 좋겠습니까? 진짜 백지 상태인데 뭐라고 말씀하시면 제가 얼마든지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제가 무엇 하나 고집 부릴 만한 것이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이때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들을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셔도 저는 무조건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정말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해 달라고 매일같이 나가서 기도를 했어요. 어느 교회 가서 기도하기에는 그 시간에 교회가 마음대로 열려있지 않잖아요, 요즘은. 그러니까 교회도 갈 수 없고 또 집에서 하자니 마음도 어수선하고 그래서 늦은 시간 12시 넘어가면 놀이터는 아무도 없어요. 그 빈 공간에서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를 했어요. 그때 갑자기 정말 10여 년 만에 거의 20년 가까이겠죠. 고등학교 친구가 전화를 했어요. 어떻게 전화번호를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전화번호를 잘 안 바꿔서 그럴 수도 있고 전화를 해서 어디냐라고 전화가 왔어요. 전화를 받아보니까 그 친구가 오랜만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랜만이다. 너 어떻게 지내니? 그러니까 이 친구는 제가 유학을 갔다 온 것도 모르고 그냥 목회하고 있다는 것만 안 거예요. 어쩌다 한 번씩 전화했으니까. 어디냐 그래서 의정부라고 그랬더니 어떻게 의정부에 왔냐 그래서 사정 이야기를 잠깐 했더니 자기가 지금 의정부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의정부에 살고 있는데 지금 교회가 문제가 생겨서 내가 좀 도움을 구하고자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하여튼 그렇게 돼서 제가 3년 동안 사역했던 의정부에 있는 교회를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 전화 한 통으로 말미암아 바로 그냥 일이 진행이 됐고 다시 옆에 있는 지금 이제 완전히 재건축이 됐습니다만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고 하는 일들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이 전화 한 통으로 시작이 된 일이었어요. 그때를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이 정말 하나님이 하셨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고백할 만한 일들이 지금 살아가면서 한 50여 년 살아가면서 누구에게나 있지 않을까? 적어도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했다면 그런 일들이 한 번쯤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 일들을 다윗은 기억하면서 썼다면 다윗은 이때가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녔던 바로 이때가 다윗에게 있어서는 잊지 못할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라고 고백할 만한 이때가 아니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2절과 3절에는 악인들로 표현되는 이들의 모습이 등장하는데요. 특별히 그들이 자신의 살을 먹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맹수와 같이 자신들의 살을 먹으려고 할 만큼, 인육을 먹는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 마치 맹수들과 같이 자기를 찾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지금 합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2절에 실족하여라고 번역이 됐는데 사실은 실족하여가 아니라 연약하여입니다. 저들이 하나님 앞에 속수무책이죠. 어떻게 잡겠어요? 어떻게 찾겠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는 연약한 존재임이 드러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찾지 못하죠. 누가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관심을 가질 것은 4절과 6절인데요. 다윗이 이처럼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담대하게 이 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표현대로 의하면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마음은 다윗이 왕이 돼서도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전을 세우겠노라고 꼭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노라고 했던 것과 연관이 있을 거예요. 다윗은 도망다닐 때 아마 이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반드시 여호와의 성전을 지으리라. 지금은 보잘것없어 보이긴 하지만 모압으로 가서 봐도 블레셋으로 가도 봐도 하나님의 전, 그들의 신의 전이 으리으리하고 웅장한데 우리 하나님의 전은 그냥 천막이잖아요. 이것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상했을 것 같아요. 다른 건 몰라도 내가 하나님의 성전만큼은 반드시 지으리라 라고 하는 마음이, 그 소망이 다윗을 지탱하게 했다는 거예요. 마지막 7절부터 14절의 내용은 그냥 일반적인 보편적인 내용인 것처럼 보입니다. 지켜달라고, 도와달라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달라고 하는 간절한 간구의 기도입니다. 그 마음 속에서 다윗은 여호와의 기쁨을 보고자 내가 행하는 이 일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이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기도뿐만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다면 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간구하는 이 기도가 지루하지 않을 겁니다. 내가 하는 이 일이 하나님에게 기쁨이 된다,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신다라고 생각하면 비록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도망다니는 게 전부인 그것일지라도 그 과정 가운데 하루하루의 삶이 지루하지 않을 것이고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다윗에게는 가장 귀한, 인생을 돌아보니 가장 은혜로웠던 삶이다라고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지나온 삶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삶이 지루하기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기쁘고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